안녕하세요. 저는 주말 산행이 부른 충격적인 병명과 살아남은 이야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경기도 사는 김순영입니다. 바로 엊그제 같습니다. 단풍 보러 간 날이었습니다. 가을이 되면 산이 참 예쁘잖아요. 빨갛고 노랗게 물든 단풍이 보고 싶어서 저도 친구들이랑 산에 갔습니다. 공기도 좋고 사진도 찍고 도시락도 풀어먹으면서 이게 사는 맛이지 싶었죠. 그런데 그날 괜히 풀밭에 앉아 점심을 먹은 게 화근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몸살인 줄 알았는데 산에 다녀오고 이틀 뒤 몸이 으슬으슬 춥고 열이 나더라고요. 그냥 가을 감기 걸렸구나 싶었죠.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도 열이 내리질 않고 삼십구 도까지 치솟는 겁니다. 머리도 깨질 듯 아프고 토하고 설사까지 해서 도저히 버틸 수가 없었어요. 결국 남편이 저를 들쳐 업듯이 응급실로 데리고 갔습니다. 피검사를 하고 의사가 묻더군요. 최근 야외 활동하셨습니까? 풀밭에 앉은 적은요? 그 말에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주말 산행이 떠올랐거든요. 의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 에스에프티에스가 의심됩니다.
생전 처음 듣는 병명. 처음 듣는 병명이었어요. 의사가 설명해 주는데 귀가 멍하더군요.
진드기가 옮기는 바이러스 감염입니다. 치료제도 백신도 아직 없습니다. 치명률도 높습니다.
순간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설마 내가 그냥 단풍 구경 갔다 온 것뿐인데. 며칠 동안은 정신이 오락가락했습니다. 열이 사십 도 가까이 오르고 기운이 하나도 없어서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삼키겠더라고요. 남편은 밤낮으로 인터넷을 뒤지며 예방수칙을 찾아보고는 울먹였습니다.
여보, 풀밭에 그냥 앉지만 않았어도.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아이들이 병실로 와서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엄마, 우리 다시 같이 등산 가자. 이번엔 기피제 꼭 챙기고 돗자리도 가져가고.
그 눈망울을 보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살아서 다시 산에 오를 수만 있다면 뭐든 지키겠다고 다짐했죠. 며칠이 지나면서 서서히 열이 떨어지고 구토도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의사가 운이 좋으셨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위험했을 겁니다. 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절실히 느꼈습니다. 제 경험이 전하는 경고. 퇴원하고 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꼭 말합니다. 진드기는 산 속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텃밭, 공원, 산책로에도 있어요. 이 병은 치료제도 백신도 없으니 예방이 전부입니다. 그날 단풍 산행은 저에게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산행 갈 땐 긴 옷 입고 기피제 챙기고 절대 풀밭에 그냥 앉지 마세요. 방심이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직접 겪어봤습니다. 이제 곧 시월 단풍철이 다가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많은 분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